하잖아.
그럼
꼴등.
나쁜 사람.
여러분 둘 셋으로 할게요.
꼴등. 네.
그리고 비누,
네.
네.
비누님 퍼블이니까 퍼블 자제해주세요. 금지까지는 아니고.
누구요?
뭐, 뭐요?
비누님.
아, 냉.
네.
동환이 왜 어, 순간이동함?
여기 골동품 보관실이랑 희생의 제단 사이길인데 죽어 계세요. 네. 제가 그 위쪽에 복 그 실험실 밑 아래쪽에서 액자 털고 보맹 부부님이랑 크로스 해 가지고 무디님 골동품 보관실에 계신 거 보고 아래쪽에서 미션하고 올라왔는데 죽어 있는 거거든요. 죽은 지는 얼마 안 되셨을 것 같아요.
이렇게 되면 제가 의심받을 것 같은데.
아고님,
제가 갈 때는 부부님은 안 보였고, 전 지금 보일러실 위에입니다.
도아님은 어디세요?
도아님 어디예요?
아, 도아님은, 도아님은 대기실 밑에 계신 분 아닌가? 아닌가?
대기실 밑에 저랑 포밍뿌님 있어요.
아, 그래요?
도아님,
도아님 지금 골동품 보관실 들어갔다는데요?
잉니님이 따라갔다고?
네, 저 하나만 말해도 돼요?
네.
저는 방금 투명 오리한테 쫓기고 있었거든요.
어, 빨리 빨리. 총 맞기 전에 빨리.
누구냐면 바로 눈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요.
락?
도아님?
아니요. <laughs> 저분 눈이 잘 보일 것 같은데.
아,
낑깡님?
낑깡님.
아무래도 오렌지를 눈에 쓰고 있으면
<laughs>
아,
잘 알 수가 없잖아요. 제 앞에서 투명됐어.
어라. 네, 봤어요, 만두님.
저런.
근데 낑깡 왜 아무 말도 안 하지? 더 무서운데?
낑깡님이랑 왜 도아님이랑 둘 다 말 안 해?
도아님이랑 진니님 머리에
아, 근데 도아님 지금 렉 엄청 심해요. 아니, 골동품 아니고요. 던전 들어가기 전이고요. 그 도아님은 던전에서 마지막이었고요. 도아님 자꾸 끊김. 막 순간이동하고 다녀요.
도아님 렉 때문에. 아.
아이고.
이렇게 분리하는 곳에 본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, 그쵸?
실험실 위에 사람 되게 많지 않았어요?
어?
그럼 맞아요.
실험실, 실험실이라고요?
엄청 실험실 안에 있고 포밍 포밍뿌님하고 다른 분 옆에서 미션하는 거 보고 올라갔는데 시체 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분명히 유틈님을 실험실에 냅두고 잠깐 내려갔다 온 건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어, 그러면 이거 밑으로는 안 왔고 실험실 위나 보일러실 쪽으로 빠졌을 것 같거든요. 다들 어디 계세요?
어, 근데 제가
제가 실험실인데?
보일러실 위에 액자 미션 하는 곳인데 먼지님이 처음부터 거기 있다가 실험실로 가셨고 그 이후로 아무도 안 왔거든요. 보일러실 쪽.
그럼 먼지님이다.
그런가 보다.
습관성 도도새 하지 말라고요.
아, 근데 먼지님 이거 도도새 같은 게 첫 번에 창고에서 그 서브 미션 너무 대놓고 서 계셨음.
아니, 그게 아니라
근데 오리일 수도 있고 몰라요.
그 말 좀 할게요. 무디님도 오른쪽으로 사람 안 됐고 뭐 포밍포님도 왼쪽에 있는데 사람 안 갔댔지. 그러면 나는 실험실에 있는데 저밖에 안 되잖아요. 절 달고 확인하세요. 둘 중에 한 명이 거짓말 치는 거지.
근데 이거 킬콜 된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?
이거 암살자 나 먼지님 답니다. 알아서 하세요.
답니다. 저 답니다.
나 단다.
어?
<laughs>
먼지님 지금 뭔데요?
잠시만.
이미
말해주고 가면 안 돼요?
달리고 말할게요.
건띠할래요.
난 달았어.
보안관이요.
헐.
난 건, 건띠했어요.
난 자투 못 참아서.
보안관.
먼지 왜 포기했어요? 민뿌인데.
포기가 아니라 저 둘 중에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있을걸요?
민뿌임.
어, 그러니까 민뿌님이 확실한 것 같아서. <laughs> 잡히겠죠.
민뿌를 썰겠다고 하지 차라리. 너무 슬퍼요.
네, 이거 그
아니.
저는 그러면 이거 무디님 의심되는 게 아까 첫킬 보민 부부님도 무디님이 동선이 되고 보일러실에 있다고 했는데 아무도 안 왔다고 했잖아요.
근데
제가?
네.
첫 킬은 무디님 안 된다고 하지 않았나요, 제가?
네? 그래요? 전 된다고 들었는데? 그래서 two stack이라 생각했는데?
골동품 보관실에 계신 무디님을 보고 밑으로 내려와서 그거 세탁소 미션을 하고 올라갔는데 바로 죽어 계셨거든요. 그래서 그 중간길에 죽어 계시기 때문에 무디님이 그렇게 죽이고 다시 어딘가 이동하시거나 하시긴 힘드셨을 것 같아서.
아니면은 그 골동품 보관실이랑 희생의 제단 사이에 복도라 했잖아요. 거기에 무드님이 죽이고 그 사물함으로 간 거 아니에요?
네.
그리고 컨님이 골동품.
아니요. 그러니까 제가 보밍 부부님이랑 크로스를 했기 때문에 무디님이 저보다 먼저 골동품 보관실에 들어가 계셔서 첫 번째 킬에는 무디님이 해당 동선이 안 돼요.
어, 그래요? 그럼 뭐지? 그러면은 아까 최근 키를 말하자면은 제가 그 실험실에 사람들 우르르 있었고 봉제님을 냅두고서 그 가본 미션을 하고 있었고 본비님이 위로 올라가자마자 신고가 됐어요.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그 실험실에서 보일러실로 빠진 사람일 것 같은데 보일러실에 무디님이 있다 하고 실험실에 먼지님이 있다 했는데 먼지님이 아니고 그래서 무디님이 제일 의심되거든요. 아니면 무디님이 누군가를 봤었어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제가 보일러실을 간 게 실험실 그 플라스크 정리하는 데 있잖아요. 거기에 사람들 우르르 몰려 있을 때 보일러실을 제가 간 거거든요. 어, 죄송해요. 봄비님 실수로 잘못 눌렀어요.
그럼 무디님 보일러실 어느 쪽에 있- 있어요?
아무튼 보일러실 위에 액자 미션 하는데 제가 있었고 거기서 먼지님이랑 크로스를 해서 먼지님이 실험실 쪽으로 갔기 때문에 아까 말을 했던 거였고 그리고 액자 미션 하는 동안 쪽으로 온 어쨌든 보일러실을 들어가려면 입구 쪽을 스치니까 저한테 보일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보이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.
근데 만약에 그 농장에 숨었다고 해도 그러면 먼지님이 누가 누구랑가랑 스쳤어야 될 것 같은데, 그쵸?
네. 네? 네.
아니 무디님이 아니고 먼지님이 아니라면은 누군가 가서 이거를 농장에 들어갔거나 아니면 봄비님 자작이거나 둘 중 하나 아니에요?
아니면 그 전에 미리 썰었을 수도 있죠. 사람들이 몰리기 전에.
근데 이거 킬 난 지는 얼마 안 됐었어요, 그 상황이. 아까 신고가 난.
어,
아, 재미없어.
아, 포인트 끌 줄 알았다, 진짜.
아, 닉네임이 펠리칸이었어? 아,
아, 내가 비누님 직업 알았는데 상심할까 봐 안 쌌다.
아, 암살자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와, 꼬밍꼬님
암살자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아, 나 몰아가는 거 보고 포밍 끌 줄 알았다.
진짜 소름 돋는다.
아니, 포밍뿌, 포밍뿌님, 죄송한데.
나보고 천사 떴대. <laughs> 어이없어.